한 일 년 정도 요 에어로라이트를 사용했거든요. 영상에 나올 때마다 다 가져갔고, 그 다음에 영상 찍기 전에도 예전에 굴업도, 원적산, 예봉산 등등 여러 군데서 제가 피싱을 다 했어요. 그래서 오늘 에어로라이트는 제가 일 년 좀 넘게 사용했으니까 찐 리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어, 구성품은 굉장히 간단하고 심플합니다. 폴대, 팩, 그 다음에 텐트 스킨, 그라운드 시트는 밑에 한번 체결하면은 다시 뭐 뺐다 꼈다 할 필요 없이 그냥 쭉 가시면 되시고요. 지금 이제 경량 텐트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는 음, 많이 도움이 되라고 영상을 만드는 거예요. 첫 번째 장점, 텐트 피칭하기가 굉장히 쉬워요. 여성분들도 혼자 할 수 있어요. 그냥 폴대 두 개 핀 다음에 두 개의 구멍이 있거든요. 거기다 그냥 집어넣으면 돼요. X자로. 순서는 상관없습니다. 마지막에 이 폴컵에 넣는 부분이 있거든요. 그 부분이 조금 힘들어요. 요 폴컵 부분에 이제 폴대를 끼울 때 요때 좀 힘이 드는데 여기 끈으로 좀 늘리면 돼요. 이렇게 최대한 길게 늘어뜨려 놓은 다음에 나중에 다시 이걸로 조이면 됩니다. 당겨 가지고. 여기 뒤쪽에 ventilation 하나 있고요. 세로로 좀 약간 길게 되어 있는 스타일이라 공간이 어, 협소한 곳에서 텐트 피칭하기가 아주 좋아요. 산 정상에 가면은 데크가 다 넓지 않거든요. 어, 좀 좁은 데도 있고 넓은 데도 있고 다 가지각색인데 모양이 좀 공격형이라 자리 공간이 협소한 데서 텐트 피칭하기가 좋다. 또 경량 텐트 하면 무게를 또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. 무게가 이 킬로그램 내외로 기가 막히죠 아주. 폴대 얘기가 많잖아요. 동아 알루미늄 게 좋다, 뭐 듀랄루민이 좋다, 뭐 이런 게 있는데 그런 거는 잘 모르겠고, 제가 이렇게 썼을 때 폴대가 휘거나 이음새 같은 데가 뭐 벌어지거나 그런 적은 없고, 보통 폴대를 오래 쓰다 보면은 안에 폴대 연결시키는 고무줄 그게 좀 늘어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타이트하게 조이지가 않아요. 근데 이거는 지금 아직까지 한 번도 늘어나진 않았어요. 그래서 짱짱해요, 아직도 쓸 때. 팩 같은 경우도 아직까지는 제가 뭐 망치질을 잘해서 그런지 뭐 부러지거나 휜 적은 없고 잘 사용하고 있어요. 이 노란색 스킨과 이 파란색 폴대의 조화, 어, 색감이 괜찮아요. 그 노란색이 되게 진한 노란색이 아니라 은은한 노란색이라고 해야 될까? 그래도 색상도 괜찮고, 음, 이게 한동안 품절이 됐다가 재입고가 돼가지고 다시 이제 팔기 시작해요. 근데 인터넷 글 보니까 약간 이 제품이 가성비라고 많이 써져 있더라고요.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가성비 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. 가성비는 네이처하이크나 힐맨, 데카트론 요런 제품들이 가성비 제품들이고, 이거는 그냥 중간 가격에 거기에 맞는 그냥 제품이에요. 이거 구매할 가격이, 어, 살 이제 선택권이 많죠. 백컨트리, 니모, 제로그램, 엠에스알, 빅 아그네스 등등 고를 수 있는 텐트가 좀 많이 있어요. 음, 저는 왜 이 제품을 선택을 했냐, 제가 원래 좀 코오롱 제품을 좀 맹신하는 게 있어요. 일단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잖아요. 아웃도어 브랜드 중에서 오래됐고 우리나라에서 어릴 때는 캠핑장이 아니라 야영장이라고 그러죠. 어, 야영장 가면은 거의 열에 일곱은 코오롱 텐트 썼던 것 같아요. 굉장히 많았죠, 이 텐트가 어릴 때는. 지금 요즘 친구들은 모르는 친구들도 좀 있을 거예요. 에이에스 부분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. 제 배낭 같은 경우가 코오롱 제품인데 허리가 얇아가지고 허리끈을 끝까지 조여도 제가 살짝 헐렁하거든요. 어, 그리고 그 부분이 좀 아쉬워가지고 그 에이에스 팀에 전화를 좀 드렸어요. 보통 거기서 이제 뭐 모델명을 쳐가지고, 어, 확인을 한 다음에 아, 그 제품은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안 된다, 어, 그렇게 말씀을 하실 텐데 일단 한번 보내달래요. 자기네가 한번 해보는 데까지 한번 다 해본다고. 저는 그, 그 부분이 좀 감동을 받았어요. 별거 아닌데 어차피 저 이거 못할 거 알고 있었거든요. 일단 확실한 에이에스. 여기 ventilation 이렇게 메쉬로 돼 있고요. 또 닫을 수도 있어요. 그 다음에 여기 수납 공간 이렇게 두 개 있고, 양쪽 발 쪽에 하나, 둘, 이렇게 그래서 총 네 군데의 수납 공간이 있어요. 여기 지금 이너랑 플라이랑 한, 한 번 결합을 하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 다시 뺐다 꼈다 안 해도 돼요. 지금 이너를 제거를 하면은 작은 쉘터로도 사용이 가능해요. 이 플라이 바닥 부분은 완전히 바닥으로 밀착되진 않고요. 살짝 떠요. 그거는 제가 볼 때 공기 순환이 잘 되라고 그러는 것 같아요. 여름엔 상관없는데 겨울에 텐트 피칭할 때 손이 굉장히 시렵거든요. 텐트를 치고 걷고가, 어, 굉장히 빨라. 그래, 그게 엄청 큰 장점이에요. 실내 공간을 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이 인용으로 나온 건데 그냥 남자 성인 혼자 쓰기 딱 좋아요. 이 안에다가 한 명 눕, 저, 저 눕고 옆에다가 이제 배낭 하나 놓으면은 사이즈 딱 맞아 떨어져요. 제가 백칠십팔인데 혹시 이제 백팔십이 넘어가신다, 조금 불편할 것 같아요. 어, 왜냐면은 좀 침낭 발 부분이 이, 이 문 쪽을 자꾸 건드려 가지고 그게 좀 저는 신경 쓰이더라고요. 아주, 아, 저는 상관없는데 제가 볼 때 백팔십이 좀 넘어가시는 분들, 그분들은 좀 더 더 신경이 쓰이지 않을까 싶네요. 제가 겨울에 썼을 때 결로가 무-, 당연히 있어요. 물방울이 천장에서 떨어지거나 이 벽에서 이렇게 흐른다거나 그러진 않아요. 이렇게 맺혀 있어요, 물방울이. 어, 맺혀 있는 정도? 막 엄청나게 막 비, 비 오듯이 막 떨어지거나 그러진 않아요. 만약에 그 둘이 사용하실 거다 그러면은 저는 삼 피를 추천드려요.
뭐 완벽한 텐트는 없으니까 당연히 단점이 존재하죠. 제가 썼을 때 불편했던 점, 비 오는 날 문 살짝 열어두고서 이렇게 좀 밖에 보고 싶잖아요. 근데 그게 안 돼. 그렇게 되는 구조가 아니에요. 왜냐면 빗방울이 다 일로 안으로 다 들어와요. 어, 그게 좀 아쉽더라고 저한테는. 그 다음에 전실이, 아, 전실이 난 좀 마음에 안 들어. 전실 공간이 엄청 협소하다 그래야 되나? 좀 작다고 해야 되나? 여기다 배낭 놓기도 좀 뭐해요. 신발이나 뭐, 뭐 집기류 정도 같은 것만 둘 정도의 공간밖에 안 나와요. 이거 그 위에가 좀 이렇게 지금 대각선으로 떨어져 가지고 위에 공간도 안 나오고 간단하게 식사할 수 있을 정도는 되는데, 어, 전실이 굉장히 협소하다. 아, 위에 높이는 한 앉았을 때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이게 이제 사계절용 텐트라고 겨울에 따뜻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. 그런 따, 겨울에 따뜻한 텐트는 없어요. 그러니까 메쉬로 된 거보다는 낫다, 이제 그 정도지. 그리고 이 텐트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성실하게 답변해 드릴게요. 보통 이제 비슷비슷하실 거예요. 이게 후보가 어느 정도 싹 정해져 있어. 어, 이제 뭐 힐레베르그나 헬스포츠 같은 경우는 이제 하이엔드급이니까 몇 개 선택권이 몇 개 없는데, 요, 요 가격대는 선택할 게 너무 많아. 선택의 폭이 너무 넓어요. 어, 저는 굉장히 만족하게 썼고 잘 사용했고 고장 안 나고 가볍고 그 텐트 피칭 쉽고 뭐 디자인 나쁘지 않고 적극 추천드리는 텐트라고 생각해요. 이상 에어로라이트 텐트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